야, 이거 내가, 내가 만든 썸네일 중에 내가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. 얘 조회수가 다른 것들이랑 다르게 어, 라이브 방송 편집본 치고는 이만큼 나온 게 이게 유일해요. 내가 썸네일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요.
다리로 광복절 맞이 매국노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가 얼마나 개쩌는 사람인데 매국노 안 나와요. 상대팀 애국자 될지도 아닙니다. 응시해봅시다. 광복절의 뜻으로 올바른 것은 일단 내 생각엔 빛이, 빛을 되찾다인 것 같아요. 나 이거 알아. 나 이거 삼, 사, 오, 육 이거 사 번입니다. 이거 무조건 알아요. 솔직히 태극기 몰랐으면 박제감 맞다 하셨는데, 아, 저는 당연히 아, 잘 알죠 여러분.
아, 트위치 시절 맞아요. 그러네요. 트위치 시절이네요.
저 아유 장난 아닙니다. 아, 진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광복절에는 태극기를 이게 내려서 다는 건 슬픈 날이라고 알고 있어요. 둘 중 하나가 기쁜 날이고 둘 중 하나가 슬픈 날인데 이건 기쁜 날이니까 일 번이야.
저 외우는 방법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로 외우면 돼요.
다음 문장에서 빈칸에 들어갈 정답으로, 이거 그건데 대한, 대한민국 임시정부 얘기하는 건데 대한민국 정부고요. 일단 사십오 년 독립 맞잖아. 그럼 사 번이네? 그럼 사 번이네요.
문제풀이에 자신감이 넘치시네요. 틀리면 박제감인가요?
틀리지 않아요. 저는 개쩌니까요. 근데 틀리면 기억 속에서 지워주세요.
개쩌니까요.
부끄러우니까요. 누나 잘못하면 이제 온해상 되는 거야.
진화론 맞습니다. 이 채널은, 이 채널은 진화하면서 성장합니다.
<laughs> 안 돼. 온해상 될 수 없어. 올바른 태극기 개양 시간. 이거 해지면 안 돼요. 내가 알기로 해 뜰 때 올려서 해질 때 내리는데, 아, 개 헷갈리네. 군필이면 어쩔 수 없이 안다고요? 야, 아니 일곱 시면 얘네들 일어날 시간이니까 대충 여덟 시인 것 같기는 한데 다섯 시냐 여섯 시냐? 일곱 시는 너무 빠른 것 같아. 이거 좀 잘 모르겠어요. 군대 안 가서 잘 모르겠어요. 기다려봐. 다섯 시일까 여섯 시일까? 어... 일단 다섯 시 할게요. 여덟 시에서 다섯 시 해보겠습니다. 광복까지의 기간?
나는 정말 합리적으로 찍었어.
이거 근데 일제강점기를 언제로 봐야 돼?
저 때도 말하는 거 지금이랑 비슷한 거 봐라?
천구백십구 년으로 봐야 되나?
야, 별로 오래되지 않았어, 이거.
일제강점기 시작을 언제로 봐?
이거 이 년밖에 안 됐어요.
경술국치로 봐요? 아니, 언해상 아닙니다. 언해상 아닙니다, 여러분. 대충 삼십오 년 하자.
이십삼 년도래요.
아, 그만 쳐 웃어요. 어? 어? 몇 주년? 광복된 게 사십오 년이잖아. 아, 그, 아, 아니, 그, 에, 계산기 이천이십삼 년이지? 이천이십삼 년 빼기 사십오, 칠십팔 년이네? 오케이, 해보자. 이걸 계산기, 아, 왜, 뭐, 그럴 수도 있지.
니들은 계산기 안 쓰냐?
도시락 폭탄? 윤봉길 선생님 아니에요?
하도 더빙하니까 목소리가 좀 폭이 넓어진 듯?
나 갑자기 왜, 왜 불안하냐?
아, 그래요?
아, 초성을 줬네요? 너무 맞추라고 준 거 아니야?
톤, 톤이 달라졌나?
초성 준 줄 모르고, 야, 윤봉길 선생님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죠.
하고 되게 떨리면서 물어봤잖아.
아, 톤이 높았어요. 맞아요.
나 여기서 틀리면
마이크도, 마이크도 많이, 으, 이때랑 지금이랑 마이크가 쓰는 게 달랐을 거예요, 아마. 사실 근데 큰 차이는 안 나요?
되게 지금 엄청 부끄러운 일이라서 나 지금 되게 되게 떨렸잖아.
이건 김구 선생님이고. 야, 백범 하면 백범 김구 선생님이지 뭐 그럼 백범 김밥이겠냐. 어, 옳지 않은 문장을 고르시오. 아니, 국경일 제정이 사십구 년도예요? 어려운데요? 그러니까 일본 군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민간인은 좀 더 남아있다가 돌팔매도 맞고 막 이런저런 좀 곤혹스러운 일을 겪다가 돌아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맞아. 작년쯤에 바꿨어요. 맞아요. 이, 이 마이크를 바꾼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. 근데 그것도 이 년 전쯤일 수도 있겠네요.
어, 만세 소리 없이 조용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.
아, 맞아. 초전도체 했을 때쯤에 마이크를 좀 바꾸네 마네 뭐 약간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 때나 지금이나 유잉어 목소리는 다 좋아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 아니 뭐가 저 때가 더 목소리가 성숙한 것 같냐고요? 지금 힘들어서 그래요.
어, 어, 와우.
지금 뇌 빼고 살잖아요.
일단 이거 아닐까요?
뇌 쓰기 힘들어서 뇌 전두엽 한 군데 빼고 살잖아요.
아, 이거는 좀 모르겠어요. 국경일 제정일을 잘 모르겠거든요. 완료 가봅시다. 맞았고요. 태극기 당연히 맞추고요. 맞췄고요. 맞췄고요. 아, 개양 시간 틀렸어요? 아, 나 매국노예요?
개양 시간은 이게 군대 부대마다 다, 다 다르대.
야, 나 군대 안 갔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? 아니, 이렇게 오래 매달아놔요? 아니, 일곱 시부터 태극기를 개양해요? 빨리 개양하네요, 되게. 아니, 일곱 시에 집합하는 걸 태극기 개양하면서 해요? 아니, 이 태극기 개양 시간이 집합 시간이에요?
잉어특 건들면 프리렌처럼 엉엉 울 수 있음.
아침 점호가 일곱 시에 하는 걸 태극기 걸 때 하는 거야?
맞습니다. 지금 게 더 좋냐고요?
진짜로? 좀, 좀 모를 수도 있죠.
전 언제나 목소리가 좋아요.
몰랐습니다. 야, 열 개 중에 여덟 개 맞췄으면 이것도 잘한 거야. 맞고요. 예, 칠십팔 주년 윤봉길 선생님, 김구 선생님. 아, 만세 소리 없이 조용했구나. 모두 철수를 하진 않았겠죠. 어떻게 바로 모두 철수했겠습니까? 좀 남아있는 사람도 있겠죠. 근데 해방에 만세 소리 없이 조용했다는 게 되게 의외네요. 아, 당일은 해방된지 몰랐었구나. 아, 라디오.
그렇습니다. 당일에는 해방된지 몰랐습니다. 아, 나 또 그 휠로 클릭 안 했네.